자, 이제 오늘 할 거는 진짜백이에요. 성국, 삼살, 삼형, 기문, 신살, 바탕, 오국 나오는데, 분명히 진가 우리가 그런 예외 없는 법칙이 없죠. 그쵸?
예.
진생, 가생 찾아가잖아요. 그죠? 항상 순서가 어떻게 돼요? 첫 번째 진생, 두 번째 진극, 가생, 가극, 생극, 생극 이렇게 나가요.
진생, 진극, 진극, 가생, 가극,
생극, 생극 나가는데 어떻게 돼? 진짜 생극, 그 다음 생하고 극하고 가고, 그 다음에 가짜 생하고 극하고 가. 이런 순서로 가요. 진짜가 먼저야. 어쨌든 뭐, 뭐 돕든 깨든 진짜가 먼저야. 진이. 아시겠죠?
예,
음. 근데 그 틀을, 그 틀을 완전 무력하게 만드는 게 있어요. 분명히 우리가 홀수는 짝수로 생을 하죠.
음,
그죠? 그 다음에 홀수 홀수끼리 또 짝수 짝수끼리, 음, 음끼리 양은 양끼리는 어떻게 돼요?
그, 그,
극을 하죠. 어. 그런데 그거를 완전히 무시하고 움직이는 놈들이 있는데, 그 놈들이 뭐냐? 바로 성국, 삼살, 삼형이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게 뭐예요? 요게 예외사항이에요. 통기의 예외사항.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성국은 삼형, 삼살, 이게 성국하면은 이거, 이것도 다 그냥 무시하고 다 구해줘. 이거는 한마디로 왕명이야. 우리가 그 죄를 치, 저, 저 뭐야, 판, 판결을 받고 무기징역이 됐어. 대통령이 사면을 해버려서 바로 석방하면 어떻게 돼요? 끝나지. 요거예요. <laughs> 성국. 아시겠죠? 예? 그리고 삼살은 종생의 원칙을 찾는다. 생의 원, 종, 쫓을 종자예요. 뭐를? 생을 쫓는 원칙. 가능한 뭐를 한다고? 생을 하려고 한다고. 생을. 아시겠죠? 근데 삼형은 종극의 원칙이야. 쫓을 종자 뭐하러? 극하는 거지. 무조건 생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극하는 게 먼저야, 이거는. 예? 그러니까 요 종생의 원칙은 뭐예요? 극을 잊어버리고 오로지 생만 하려고 하고, 요 종극은 생은 생이 있어도 생자리 안 가고 무조건 극하러 가. 아시겠죠? 기문사 형충파해 원진. 예? 요거는 이제 그 여러분들 그 손바닥 안 오진 않나? 그림?
안 올려놨어요?
예,
응. 그럼 올려놓을게요. <laughs> 그, 그걸 올려놓을게. 어차피 그 여기서 보는 거 손바닥이 있으면, 에? 손바닥이 있으면 대각선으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대각선으로. 예? 이건 다 충이야, 충. 충. 자오충, 인신충, 묘유충. 봐요. 여기서 보면은 자오충이야. 요건 위아래는 일직선이야. 그 다음에 충미충이야. 그 다음에 요건 어떻게 돼요? 인이지.
음.
여긴 뭐예요? 여기는 신이죠. 인신충, 묘유충, 진술충, 사해충. 대각선이죠.
음, 예,
그쵸? 이거를 대충선, 충이 되는 선 해가지고 얘기를 해요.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요 가운데만 일직선이야. 아니, 아니, 요, 요, 아니, 요것도 X네. 자, 자오충, 충미충이지. 여기가 자니까 자고 이거 오잖아요.
예,
자오충, 충미충. 알았죠?
음.
요것도 X네. 예, 내가 순간적으로 잘못했어요. 지난번에도 가끔가다 이렇게 잘 하고 있네. 실수를. 이해하세요? 예.
그 왼손바닥에, 왼손바닥으로 다, 그치.
예, 왼손으로 여기서부터 뭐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잖아요.
어, 좌측, 인, 예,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요게 자니까 오충, 축,
예. 충이라는 게 뭐, 충돌을 일어나는, 음,
충은, 예, 그렇죠. 충은 이건 때려 부시는 거예요.
예, 서로 안 맞는다.
극보다도 더 센 거야, 이게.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 나중에 이제 요거 형, 충, 파, 해, 원진 이게 있어요. 요거 이제 손가락에 그 그린 거 보여드릴게요. 그다음 바탕 오고 화국, 전국, 충국, 원진국 하는데 요거는 바로 그 사람의 성격을 얘기를 해요.
음,
만약에 충국자다. 충국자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고집 엄청나게 셉니다. 누가 옆에서 얘기해도 자기 뜻대로만 해요. 네? 그 다음에 원인국자는 물고 늘어지는 성질이 또 있어. 네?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이가지고. 네? 원인국. 화국은 어떻게 돼요?
어, 화합시키는,
편안하겠죠. 그래도. 네? 전국도 바쁘기만 하지 그나마 그 딴 거보단 나아요. 형파해국은 어떻게 돼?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여기서 딱 보니까 형이 되고 파가 되고 해가 되고, 여기서 형이 되고 파가 되고 해가 되는 건데, 예? 이건 전부 살만 있는 거 아니야, 전부.
예, 예,
그쵸? 그럼 어떻겠어요, 이 사람들은? 참 바쁘겠죠? 여기는 위 아니면 아래야. 예?
음,
아주 귀하게 되는 거 아니면 아주 천하게 되는 거야. 중간, 중간 토막이 없어. 예?
<laughs> 뭐 아니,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어떤 성향이 있냐면 뭐든지 내가 내 뜻대로 뜯어 고치려고 하는 성, 뜯어 고쳐가지고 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그 아주 시, 권력자한테 이렇게 붙고, 예?
아,
그 다음에 그 자기 밑으로는 그냥 막 완전 이렇게 무시해버리는 듯한 이제 그런 성향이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이것만 딱 보면 아, 이 사람 어떤 유형의 사람이구나라고 대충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볼 때 제일 먼저 이거부터 먼저 보고 나머지 보고 이렇게 들어가요. 아시겠죠?
음,
자, 성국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뭐 사람 이름 성국이 아니라 성국이란 통기의 제왕이야. 제왕. 통기에선 최고 으뜸이야. 예? 근데 다른 통기의 흐름을 무시하고 원칙을 만들어 강제로 통기시키는 거예요. 왕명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성국의 형성 조건은 일지, 중궁, 세지. 세지는 뭐예요? 연도죠, 연도. 연지.
음, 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는 뭐예요? 우리가 말하는 띠야, 띠.
D, 네,
예? 무슨 띠인지. 그 요거는 뭐예요? 중궁에 있는 거. 요거는 일지니까 나잖아.
음,
요렇게, 요렇게. 예? 세 개가 한 궁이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연결이, 세, 세 개가 서로 연결이 되면, 예? 연결이 되면 이게 다 성국이야. 그러면 연결이 되면 일지가 있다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중궁이 왔다 그러면 여기 세지가 오겠고, 여기가 세지가 왔다면 중궁이 오겠죠?
음,
순서는 상관없어. 어쨌든 이 세 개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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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 모여 있으면 돼. 이웃 이웃 이웃. 서로 생의 관계로. 예? 여기서도 일지가 있어. 여기 여기 이거 손생재죠. 손생재.
음,
그죠? 그럼 여기에 중궁이 있으면 여기 세지 있고, 여기 세지 있으면 여기 중궁이 있으면 그건 성국이야 그냥. 아시겠죠?
음,
그러면 우리가 명반을 더 어떻게 해? 동그라미를 쳐라 이렇게. 예? 동그라미를 쳐요. 한번 볼까요? 어, 지금 여기는 여기, 예. 이것도 안 되지. 여기도 안 되고, 여기 아니고, 여기도 안 되고, 해, 팔, 어, 소, 이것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어, 이것도 안 되고, 사, 어, 이것도 안 되고, 토, 구, 이것도 안 되고. 이게 또 찾으려니까 또 없네. 어? 없어. 구, 칠.
아까 제, 제거 그 손생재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어?
제거 손생재 돼 있습니다.
어, 어, 하여튼, 하여튼 뭐든 이렇게 만들어 봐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되고, 어? 이것도 구, 어, 이거 한번 볼까? 여기 보면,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쳤죠?
네.
요거 어떻게 돼? 세지, 세. 요게 뭐야? 요건 일지야, 일지.
일지, 세,
요거는 뭐야? 세, 중궁.
인지,
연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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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세죠?
네.
요거 뭐예요? 중궁.
음,
이웃, 이웃, 세의 관계로 돼 있잖아요.
아, 그렇게 돼요.
그래서 칠, 원래, 원래 칠, 오, 구는 삼, 살인데 이게 네모를 치는데 여기다 파란 거로 동그라미를 같이 쳐놨잖아요.
네.
그렇죠? 요거는 성국이야. 이거는 이게, 이, 우리가 진가 원칙하고 상관이 없이 그냥 가.
아, 음,
아시겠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서는 뭐가, 성국의 종류는 뭐가 있다고요? 이렇게 손생재, 그렇죠? 관인상생, 인아생손, 예? 세월일시. 그러니까 연월일시가 한 칸 한 칸 한 칸 생의 관계로 들어가는 경우. 예?
음,
그 다음에 세월, 연월과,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일시. 요 두 개가 생의 관계 같은 경우. 이거 다 이제 나중에 예제로 만들어줍니다. 손생재 성국은 어떠냐 볼까? 일지, 세지, 중국. 예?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 여기가 세지가 있고, 여기인데, 요 자체는 뭐예요? 손생재잖아요.
음, 네,
그죠? 예? 손생재. 예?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중궁. 요거 두 개 바뀌었잖아. 그죠?
네,
예? 손, 요건 재. 요게 이제 손생재 성국이야. 그러면 여기서 실제적으로 명반에서 어떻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줘요. 이렇게. 딴 거하고 헷갈리지 않게.
음,
그러면 바로 이거 보면 여기에 만약에 구인데, 예? 여기에 일이야. 여기에 삼이야. 예?
음,
그래도 삼이 일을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가요. 생으로.
음,
성국이 있으면 왕명이니까.
음,
왕명으로 어떻게 해? 그냥 돌아 해버리니까 그냥 돌아가는 거야. 치지도 못하고. 아시겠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겠지. 그죠? 여기에 만약에 삼이야. 어? 삼. 어? 삼. 그럼 뭐요? 여기 화야. 어? 여기에 토야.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목생화, 화생토. 그냥 이렇게 원래는 삼이 오를 극하죠.
음,
원래는 성국이. 그러나 성국이 되면 그냥 가요. 예외조항이죠.
음,
어.
그래서 여기서 보면 아까 여기 충국이라 했죠. 충국.
음,
이런 사람들이 말을 안, 안중근이다. 안중근이 있어. 여기는 육영수 여사. 예?
아, <laughs> 음,
예? 그러니까 그 안중근 의사도 뭐예요? 고집 꽤나 센 거죠. 누가 아무 알려도 이건 안 되는 거야. 예? 그 여기서 보면 어떻게 돼요? 일지가 중궁으로, 요거는 세지로 가죠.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성국이 아니더라도 뭐예요? 생의 관계죠. 그죠?
예,
예? 성국이 아니더라도. 그러면 요게 이런 경우 어떻게 돼? 성국이 아니더라도 생이니까 진짜 성국이지. 그 다음에 요게 만약에 요게 이가 아니라 칠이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원래는 이렇게 치는데 성국 때문에 돌아가니까 가생성국 이렇게 하고, 이건 진생성국 이렇게 얘기해요.
음,
아시겠죠?
예,
여기 보겠습니다. 육영수 여사 충국이네 또. 예? 그 육영수 여사도 어떻게 돼요? 옛날에 청와대의 야당이라 그랬잖아. 예?
음,
어, 머리에 흉터도 있었잖아요.
음,
어쨌든 간에 이분도 보면 어떻게 돼요? 세지 중궁 가죠.
아,
요거는 관계없이 이렇게 되면 십이 어디로 가야 돼요? 원래 한다면 십이 구로 가야 되잖아요.
음,
근데 구로 안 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버려요.
음,
성국이면 뭐 옆에 암만 뭐가 있더라도 상관없는 거야. 그냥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왕명이니까. 그럼 뭐가 지지? 그냥 말 안 듣면. 아시겠죠?
음,
관인상생. 예? 관, 인, 관, 관기와 인수가 둘이 합해서 상 서로 나를 도와줘. 그죠? 일지를 도와줘. 중궁, 세지, 일지. 예? 중궁하고 세지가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관, 인, 서로 두 개가 상생, 나를 도와줘. 예? 여기, 여기 어떻게? 중궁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세지가 이쪽 있든 이쪽 상관없죠? 그죠?
음, 음,
예? 아시겠죠? 자, 보세요. 여기는 김영삼 전 대통령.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민우 전 신민당 총재. 예?
아,
자, 여기서 보세요. 중궁, 세지, 일지죠? 그쵸?
음,
관인상생이니까 어떻게 돼요? 관운이 좋은 거지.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게 전부 뭐예요? 음, 음이야.
음, 음,
짝수지? 예? 요게 짝수인 사람들은 순해. 근데 이게 홀수, 즉 양수인 사람들은 어떨 것 같아요? 양이니까 힘을 갖고 흔들라 그러죠.
아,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이게 다 양이에요, 양.
아,
홀수야. 그러니까 패도, 패도자라 그러잖아. 그래서 이거는 성군지상이라고 그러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보면 세지죠?
음,
중궁, 그죠? 세월이야, 세월. 이건 어떻게 돼요? 일지와 월지가 같이 있잖아요.
음,
그럼 이건 어떻게, 어떻게 봐야 돼, 이거? 하나로 봐야 돼, 둘로 봐야 돼? 이거는 요 팔은, 팔은 여기서 팔이 하나잖아요. 그럼 팔은 하나로 봐야 돼, 둘로 봐야 돼?
음,
음,
둘로 봐야 돼. 요거 하나하나가 전부 하나, 하나, 한 사람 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새는 어떻게 돼? 평생 형효하고 같이 다니는 거야. 끌고. 자기 몸에 딱 붙어가지고. 아시겠죠?
음,
예. 자, 인화생손. 인아. 인수와 내가 뭐를 도와?
음,
손을 생해주잖아요. 그죠? 이렇게. 네?
음,
인수와 내가 손을 생, 인화생손이야.
음, 음,
그러니까 세지와 중궁이, 예?
밑에,
앞뒤가 바뀌어 상관, 일지는 항상 고정이 돼야 되니까.
음,
음,
그쵸?
음,
자, 손생재 했어요. 그 다음에 관인상생 했어요. 그 다음에 뭐 인화생손 했죠?
음,
요 세 개가 가장 많이 나와요. 일지를 중심으로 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쵸? 응? 그리고 나면 이거 완전 텐트야. 요렇게 지붕 있는 데다가 요렇게 한 바퀴, 요렇게 한 바퀴.
음, 음,
그죠? 어? 요 뒤에 나한테 들어오는 입력은 관인상생, 나한테 나가는 출력은 손생재,
음,
음.
그 다음에 요거는
음,
인화생선.
인화생손. 먹고 싸고 먹고 싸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어떻게 돼? 먹고 사는 데 진짜 없거든. 에?
아,
근데 요 인화생손이 되면 뭐가 없어?
재하고 받는, 예,
요건 재고, 요건 관이 없잖아요.
음,
관, 예, 예, 음, 음, 명예,
그쵸? 재가 없으면 돈이 없는 거잖아요. 마누라 복 없는 거죠? 관이 없으면.
직업.
명예도 없고, 어?
직업, 음, 남편,
직업도 그렇고, 그 다음에 남편도 그렇고, 그죠?
음,
그냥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아야 돼. 그 이런 사람들은 누가 좋겠어? 스님들이 참 좋겠죠.
음,
배우자가 없잖아.
음.
<laughs> 에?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고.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오면 신도들이 갖다 주면은 그걸 갖고 베풀면서 살면 되잖아.
아, <laughs> 음,
그렇죠? 에? 그 중간, 한마디로 말하면 중간 역할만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자기는 먹고 사는 거는 진짜, 그러나 이렇게 사업에서 재가 있고 이렇게 이런 게 있어야 이 인수도 큰 돈이 되는데, 재산이 되는데, 요 뒤에서 받쳐주는 게 없으니까 그냥 겨우겨우 먹고 사는 거야. 겨우겨우. 그러나 부족하지는 않게.
먹을 만큼만 된다는 거죠. 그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욕심 부려서 사업한다 그러면 쫄딱 망해요.
음,
이제 이해가 되죠?
네.
예,
그래. 여기서 보세요. 여기 이거 누구야? 장면총재죠. 요거는 이제 다른 거고. 여기도 뭐예요? 인화생손인데 여기서 어떻게 돼? 관인상생 해가지고 인화생손까지 갔죠.
음,
뭐가 없어?
제,
재가 없잖아요.
제가, 아,
그쵸?
요즘.
재가 없죠. 재가 없으니까, 재가 없고, 이, 저, 지금 보면은, 예? 이화가 어디 있어? 이화가. 여기 들어. 어쨌든 간에 재가 없어. 그죠?
예,
근데 이렇게 되니까 이분도 먹고 사는 거는 지장 없, 없다는 거지. 이분 같은 경우, 이분은 뭐 전국에 전국, 예?
예,
어, 이분은 화국이고, 아까 바탕 옥이 있다 그랬죠? 예. 여기도 보세요. 세월.
음.
예? 인수가 세, 세월이야. 근데 공망이야. 약간 부실하네.
음,
요게 좀 요거 하나 단점이야, 여기서. 예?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돼요? 친구도 어른들도 다 도와주는 거야. 인수니까. 그쵸?
음,
이게 칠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중궁이 칠이잖아요. 그죠?
예,
응? 이해가 되죠?
예.
인화생손, 예? 음.